약 먹으면 치료가 안 된다고요? 그럼 약이 왜 있지? 아, 약 안 먹으면 치료가 안 된다고요? 아, 그래? 항생제가 안 나오네? 안 나왔어요. 그럼 급한 상황이잖아, 이거 지금. 영지버섯을 찾든지 항생제를 찾든지네. 그죠? 약 먹고 열 시간이구나. 아, 이 주변에 체해서 <laughs> 지금 잠깐만. 늑대고기에 혀 다자마자 체해서 죽는 거야? 너무 슬프잖아, 그러면. 죽음이 눈앞에 있네? 영지버섯이 어디 있지? 멜로우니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그냥 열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구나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무슨, 무슨 캐릭터가 혀가 다자마자 죽어. 있을 겁니다. 나 죽지 않습니다. 그렇게 쉽게 죽는 사람 아니야. 어차피 주변 늑대랑 다 죽었어. 겁먹을 거 없어. 내가 이, 다 뒤졌는데 항생제는 안 나왔었어. 근데 길 가다가 지금 내가 찾는 게 영지버섯이 있는 게 나무 밑둥이거든, 보통. 알아, 알아. 하품하지 마. 여덟 시간 전입니다. 내가 여길 들어갔던가? 이 집은 안 들어간 기분이 나지 왜? 왜 이 집은 내가 낯설지? 어? 이 집은 안 들어갔어. 야, 뒤져. 약을 찾아. 항생제 찾아. 있을 거야. 이런 상황이면 항생제 나온다. 아니, 크래커 말고. 보이는 항생제. 보이는 항생제. 없으면 서랍 뒤져야지 뭐. 항생제 보이는 거. 보이는 거. 없어? 화장실. 화장실 가자. 약품함. 없어! 왜 이 집은 야, 화장실 약품함이 없어? 이런 젠장. 아하, 이거 봐라. 없구요. 헤헤, 이거 봐라. 하나 정도 나오겠지. 설마.
Hmm.
설마, 설마.
Okay.
사십육 퍼센트. 정 안 되면 그냥 자서라도 살아남았으면 좋겠는데? 약을 안 먹으면 채, 이거 뭐야, 낫지가 않는구나. 체하는 건.
<sighs> Getting tired.
비현실적인 거 아니야? 체한 거 자면 좀 낫는데. 바닥에도 없어. 없고. 아니, 왜 화장실에 항생제가 없냐? 아니, 약이 없냐?
안 보여. 음, 죽을 수 없지, 아직. 아직, 어, 여기도 해안고속도로도 안 빠져나갔는데.
That'll be useful.
템빨. 난 아이템 운이 좋은 사람이야. 나올 것이다. 아니면 영지버섯이라 쳤겠지. 야, 고기가 아니야, 지금은. 소다수는 안 되고.
Hmm, this'll come in handy.
아이, 송어라니. 약 나와라, 약. 항생제. 허브차. 허브차는, 허브차는 아닌가? 소독약. 아, 항생제. 허브차는 안 되겠지? 같은 차인데. 연유. 체력 사십삼 퍼센트. 거의 다 떨어져 갑니다. 아이씨, 항생제인 줄 알았네. 없어. 아, 젠장. 정령 없는 건가? 야, 체력이 급속도로 떨어진다. 엠씨 에그자일님 반갑습니다.
No, I am not ready to die.
어서오세요. 알아. I'm not ready to die다. 나도 그래. 어, 이거 여기서 자면 안 되는데, 집에서 자야 되는데. 좀 자자. 몇 시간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세 시간, 네 시간에 자야겠어. 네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제발 죽지 말지어다. 죽지 말지어다. 자면 죽는다고? 어, 세상에! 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. 진짜 자면 죽네? 큰일 났다. 자면 죽어. 어떻게든 연, 그, 아, 세상에 날씨가 또. 어떻게든 영지버섯 찾아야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지금, 어? 어저께부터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이러면 안 돼.
I don't have much more in me.
안 돼. 정신 차려, 임마. 정신 차려, 이놈아. 영지버섯이 있을 거야. 영지버섯이 있을 것이다. 짐이 너무 많잖아, 지금. 버려, 버려, 이런 거. 버려, 버려. 버려. 무거워. 다 버려. 나중에 주스러 와. 영지버섯, 영지버섯. 데려 올라가야지 있는 거 아닐까? 영지버섯은?
아니, 잘린 밑둥 하나 안 보이냐? 야, 이게 미스테리 웃으면 꽤 자주 나오는 건데. 어, 혹시? 아, 아니었어. 아니었어, 아니었어. 이게 영지버섯이 없으면 지금 죽을 수 있는 상황. 불 피우다 죽을 것 같다고요? 아니야, 정신력으로 살아남을 거야. 우리는 그렇게 쉽게 포기해서는 안 돼. 잠깐만, 이렇게 가다 늑대 만나는 느낌인데, 이건? 아, 이게 밑둥이 이렇게 없나? 아, 저기 항생제 나와라, 항생제. 제발 선생님, 항생제가 필요합니다. 내 체력이 없어서 뛰지도 못해 지금. 아, 이게 자면 급체가 이렇게 위험한 거구나. 체하는 거 조심하세요. 어? 훅 갑니다, 한 번에. 현실에서도 그럴지 몰라. 항생제만 나와라. 다른 거 안 말해. 항생제만 나와라. 항생제가 그렇게 없었나? 일단 보이는데, 보이는 데부터. 여기 너무 좀 짜-, 맵이 작아서 뭐가 있기가 쉽지 않거든. 아, 요런데 딱 있기 좋은데. 항생제. 아, 이게 뭐라, 야, 이씨, 아이. 항생제가 안 나오네. 뿅! 아, 이게 아니야.
No, that might be useful.
라이터 기름 말고. 아이, 뿅 했는데 저게 나오면 안 되지. 세상에. 아, 그 생고기를 그 한 번이 그렇게 큰 거였다니. 아니, 생고기를 먹으면 식중독에 걸려, 식중독에 걸려야지 왜 뜬금없이 왜 체하는 거야. 없어? 진짜 없어? 거짓말. 아, 식중독이에요? 체한 거 아니야? 체한 거랑 식중독은 다른 거 아닙니까? 아, 급체라고 번역을 한 거야, 저게? 아, 그러면은 위험하지. 식중독 위험하지. 이건 추위만 되죠. 어허, 세 시간 남았어. 일몰까지. 진짜 버섯 찾아야 되는 거야, 이건? 진짜 불피다 죽겠네. 더 올라가 보면 희망이 없을 텐데. 음, 아이, 게임이야. 어어, 저기 멀리 밑둥이 보입니다.
Man, I am too tired to think straight.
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. 리게임이야, 뭐 게임이야, 리게임 하면 되지. 하지만 내 캐릭터에 대한 어떤 애정이라는 게 있잖아, 우리가. 아, 밑둥이 좀 먼데, 좀.
근데 이게 좀 게임 자체가 너무 어두워서 번역을 조금 약간 가볍게 한 경향이 있죠. 그래서 식중독마저 급체로 했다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아예 다른 얘기잖아 그건. 저기에 영지버섯 있어, 있어. 있을 것 같아. 문제는 불이지. 사일런스 클리닝이라는 곳입니다. Clearing이군요. 클리닝이 아니라. 음, 제발. 영지버섯 있습니다. 보여요. 피곤함은 십오 퍼센트. 아, 체력은. 이걸 먹는다 해도 바로 뛰어내려서 잘 수 있을까 내가? 늑대 소리 들리고. 하나만 있으면 되나? 하나만 있으면 되나? 하나만? 세 개예요, 세 개? 오케이. 최대한 빨리. 됐어, 됐어. 불 피고, 불 피고, 불 피고 합시다. 먹고 하겠어, 먹고. 요 세 개 먹고 나머지 채취하고 내려가면 되겠죠. 시간이 세 시간이면 뭐 안 되는 시간은 아닌데 문제는 엄청 피곤해서 그래. 음, 또 죽어가는 상황 살려놓는 게 또 임무 아니겠어? 게임하는 사람으로서? 항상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는 건 너무 쉽잖아. 어려울 때 살려놓는 게 재밌는 거지. 이거 굽네 이십 분. 사십 분 정도 해놓고. 음, 먹고, 아, 그래. 먹고 컨테이너 집에서 자도 되겠네요. 그래, 그래도 되겠네. 욕심부릴 필요 없네. 어디 있습니까? 약에 있나요? 어, 약에 있다. 체한 거. 식중독 치료. 어, 이제 먹었으니까 열 시간을 자면 된다. 그 얘기겠지? 음, 바로 먹어야 되죠. 근데 예전엔 저거 조금이라도 지체했더니 안 되더라. 가자. 음, 따뜻해요. 지금 따뜻한 저거라서. 아우, 하늘이 왜 이래? 황사가 왔나? 근데 이거 정말 금방 식더라. 저거 데펴놓고 뭐 다른 거 뭐 하나라도 하면은 그냥 식더라고. 자, 열두 시 사 분 전입니다. 추천 버튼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음. 아, 거봐. 죽지 않는다 했잖아. 살 수 있어.
이제 슬슬 떠나야 돼. 아, 떠나려고 맘먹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. 다시 이제 늑대 리젠 될 때가 됐는데 그럼. 없을 때 갔어야 되는데. 어려운 모드 하면서 제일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멀리 이동하기가 진짜 힘들어. 부담스러워. 맵 이동. 먹을 거를 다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. 저 미스테리오스에서 방공호 찾았습니다. 와, 씨, 짱 부럽다. 나도 방공호 들어가 보고 싶다. 이거 혹시 밑둥 아니겠지? 설마 우리 집 옆에 <laughs> 설마 이거 아니겠죠? 어, 아니야, 풀이야. 어, 씨. 이거 영지버섯이었으면 너무 억울할 뻔했다. 이건 뭐죠? 가스인가? 총 두 자루 총알 열두 발 나왔습니다. 그죠? 벙커는 위치가 맵 전체 아홉 개 지점에서, 아니지, 총 열여덟 개 지점에서 두 군데 있다고 하죠. 허기가 지네? 먹을 거 있니? 아, 이거라도 갖고 왔다. 다행이다. 찾기 힘들죠. 나도 방송 중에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. 그거 찾으려면 아예 그 위치를 알고 있어야 되더만. 다 오던가? 그러니까 그 리젠되는 위치를 뭐 켜놓고 보든지 뭐 어떻게든 알아야지만 가능하더라고요. 한 시간 남았네? 여섯 시간 잔다. 다섯 시간 먼저 잔다. 죽진 않을 겁니다. 열 시간을 자야지 살아남다. 일곱 시간 남았고. 물 한잔하고. 음, 뭐 검색하면 나오겠죠. 근데 이제 내가 방송 중에 그걸 찾으려면은 이제 거의 들이박는 거지. 다섯 시간, 다섯 시간, 열 시간, 두 시간 남겠네요. 그렇지, 일출까지 두 시간. 음, 물 한잔 마시고 자면 되겠네. 오케이, 났습니다. 식중독 났어. 세 시간 자죠. 토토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열두 시 일 분 전입니다. 추천 버튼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체력을 오십 퍼센트 돌아왔다. 아우, 죽다 살았네, 씨. 한 반은 죽었네. 날씨가 안 좋은가 본데? 어우, 야. 분명히 안 좋네, 날씨가. 그리고 문제는 결국 칼이 아직도 안 나왔어. 늑대고기, <laughs> 늑대고기에 입 대는 순간 진짜 낙타만큼 위험하네. 늑대고기. 입 대는 순간 끝장나네.
일단 집으로 가죠. 가스 스테이션으로 가자. 주유소가 우리 집이야 지금. 게임이 생각보다 하드를 많이 차지합니다. 무슨 게임 말씀하시죠? 이 게임 말하는 건가? 이 게임 몇 기가요? 용량도 모르네. 나는 그래서 스팀 게임은 그냥 웬만하면 한번 깔았다가 다 지워버리는데. 세이브 파일만 살리고. 뭔가 노루소리인가? 걷는 소리가 나는데? 그렇지. 요새는 뭐 게임 몇 개 깔면은 백 기가 정도는 뭐 훌쩍 넘으니까. 나는 항상 하드의 그 공간이 넓은 게 마음에 들어서 늘 게임을 열심히 지우지. 아예 굳어버렸네? 굳어버리니 이게 더 빨라진 것 같은데? 상태를 좀 볼까요? 어, 배고픔 일단 집에 들어갔다 나와서 합시다. 아, 잠깐만. 곰 밟고 갈 수 있구나. 음, 길가에 아주 그냥 시체가 즐비하네. 뭐 좀 먹자. 힘들다. 힘들다 힘들어. 좀 먹읍시다. 음, 망할 늑대고기. 아, 이건 버려야겠다, 야. 이거 왜 갖고 있냐? 여기다 버려. 여기 쓰레기통이야. 체에다 놨으니까, 어, 전투식량. 바로 이거지. 전투식량. 천칠백오십 킬로칼로리. 괜히 군인들이 이걸 먹는 게 아니다. 이걸 다 먹어도 백 칼로리가 남았어. 너 다시 보관하고. 물 좀 이 리터 있으니까 일 리터만 더. 음흠. 뭐가 이렇게 무겁지? 삼 킬로그램이 뭐가 넘었지? 약간 춥고요. 아니지. 음, 깡통 따위가 이런 게 좀 많구나. 쓸데없는 게. 침낭 하나고. 네, 아, 횃불이 하나 생겨서 그런가? 버섯 넣고. 아, 목재가 좀 있네. 불 펴놓고 밖에서 저거 내장을 좀 썰어 와야 되지 않을까? 육십구, 육십구, 육십. 안 들어가나? 아씨, 무거워서.
어? 이거는 뭐가 더, 아, 얘가 더 좋다. 다 찼네? 이쪽으로 놓자. 별 하나, 둘. 아, 스키파카가 더 좋네요. 이거보단. 수리하자. 한 번, 어, 한 번 더. 안 되네. 허허. 그러면은, 잠깐만. 짜게 해야지 뭐. 음, 여기서. 양말이 좀 많은가? 자, 열두 시 넘었습니다. 추천 한 번씩 누르셨던 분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 개면 되겠지? 이번 주 방송은 추석 당일하고 월요일만 쉬게 됐습니다. 다른 날은 다 방송해요. 내일하고 화요일은. 수리하자. 한 번 더 되나? 팔십육 퍼센트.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? 얘가 왜 별이 두 개지? 만땅을 해봐야 되나? 아무리 봐도 저 옆에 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백 퍼센트. 아, 뭐야. 방아는 이 퍼센트, 이 도. 별 차이가 없네. 음, 별 차이가 없어, 씨. 괜히 히-, 힘들게 저걸 짜겠네. 아, 이게, 아, 대신 가볍, 가볍나, 이게? 삼 킬로그램, 아, 그러네. 얘 삼 킬로그램구나, 이게. 아, 이게 의류마다 특징이 다 다르구나. 알았어. 어, 이거 안 쓰니까 집어넣고. 아니야, 진통제 갖고 와. 음, 영지버섯도 챙겨야겠다. 세 개가 있으면 두 개네. 챙겨놔. 약이니까. 나갑시다. 내장을 좀 가져오자. 말려놓고 미스테리 한 바퀴 돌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음. 갈증. 됐어. 이제 불 붙이고 하면 돼. 고생했다. 여기까지 오느라 씨, 한 바퀴를 돌아왔네. 하하. 죽을 둥 살둥 살았네.
오케이, 불 붙이고 향나무 넣고 일단 하나만 넣어보자. 한 시간 반, 여섯 개, 일곱 개, 두 시간, 두 시간 반. 향나무 하나 더. 넉넉하게 세 시간. 멋진 바보님 리아입니다. 어서오세요. 세 시간에 맞췄어요. 그러면 내장 일곱 개로 맞추고 세 시간에 맞췄지. 이렇게 하자. 와우, 한 번에 훅 가네 이거. 밖에서 하니까. 출출턱턱. 저아라님 반갑습니다. 리아입니다. 어서오세요. 고기가 썩어가네. 빨리 구워야 되네. 이십칠 퍼센트. 시간은 팔 분. 그럼 이거 넣고 아예 구워버려야지. 박보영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다들 추석, 아 이제 추석이, 추석 연휴 날이네요. 추석 잘 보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할 뻔했어. 자, 이제 그러면은 요리는 다 끝났고 가자. 얘는 이제 욕심 부리지 말자. 다 했어. 들어가죠. 네, 추석, 추석 복 많이 받으세요. 그 말이 맞네. 추석 복을 많이 받아야지. 또 학생 친구들은 용돈도 많이 받고 엄마한테 뺏기지 말고. 내장을 이십오 퍼센트. 어, 이거 잘하면 이전에 했던 건 많이 건조됐겠는데? 십칠, 이십. 아, 늑대가 잘 안 마르는구나. 오빠 나한테 일억이야? 개쩌네. 오빠 나 몰라네 거의. 신문지 여기다 넣어놓자. 부족한 게 먹자. 야, 이제 체한 것도 끝났는데 먹어야지. 개밥 먹을 땐 지났군요. 아, 얘네도 구웠어야 됐네. 아, 이 세 개. 어, 오빠 나 몰라만큼 무서운 <laughs> 말이었어. 오빠 나한테 일억이야. 수프를 먹겠습니다. 음.
그런 말들 있잖아. 오빠 나 몰라? 연락 왜 안 받아? 나 피해? 이런 말들. 갑자기 뜬금없이. 당신은 누구신가요? 왜 출출함 이렇게 많냐? 뭐가 이렇게 배고프냐 너는. 고기를 몇 점을 먹어야 되는 거야 얘는. 됐어. 언제 출발하죠? 아, 출발해야 되는데 슬슬. 오래 걸렸어. 일몰까지 네 시간. 지금 부족한 거는 아마 땔감일 겁니다. 오빠는 오빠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 해서 빠가, 오빠가, 오빠가, 빠가 때문에 필터링이 되는구나, 아프리카는. 하나 배웠네요. 고맙습니다. 수리도구는, 아, 귀찮은데. 하나는 가져가야지 그래도. 이 말려놓은 거는 가져가지 말고 두고 내가 봤을 때 미스테리 호수 가서 돌고 다시 일로 올 때 들릴 것 같아. 그럼 될 것 같아. 음, 그래서 여기서 제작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괜히 무리해서 가져갔다가 무겁기만 해 이거. 잠이나 자자. 오빠 지금 그게 중요하냐고? 나 게임하는 사람이야. 게임 해야 돼. 당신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. 음... 오빠는 내가 우습냐고요? 당신이 보고 있는 내가 더 우습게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물 한잔하고. 오, 울프킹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다섯 시간 잡시다. 해 뜨고 날씨 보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제 이동할 준비가 됐어. 너무 많아서 문제지. 시간을 모르네. 아니 그래도 오빠라고 해줄 거면은 여자 아이디로 들어와주면 안 돼? 남자 아이디가 보란듯이 오빠 정말 웃긴 남자다라고 말하면 너무 몰입이 안 돼. 활만 드세요. 제가 또 활을 이 게임에서 더럽게 못 쏘겠습니다. 일단은 탄, 총이 있기 때문에 버티곤 있는데 문제는 탄이 한 발밖에 없어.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. 아침 맞아? 다시 자고 일어나자. 설마 한 시간 더 자면 되겠지. 체력 백 퍼센트 찼습니다. 아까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.
야, 정말 이런 남자들끼리 뭐 하는 거야. 심한 말 나올 뻔했어. 날씨가 썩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생고기 위주로 챙겨가고 나머지 가벼운 거 챙겨서 무게를 좀 맞추고요. 전투식량 남은 거 다 먹자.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얼마 안 찼네 진짜. 이게 아까 먹던 거지. 마저 다 먹고. 요거 먹으면 이천사백? 이천오백. 딱 좋네. 자, 날씨를 보고 움직입시다. 오늘밖에 없어. 내가 봤을 땐 미스테리 호수로 갈 수 있는 날씨는. 내가 봤을 땐 평화로운데 추운 날씨 아닐까 이거? 역시 삼 단계 추위. 빌어먹을 삼 단계 추위. 한 번 더 자야 될 것 같아. 한 시간만 더 자봅시다. 한 시간을 더 잡시다. 풀리면 갑니다. 약간 다이렉트로 가기 먼 곳이라 폐광에서 어차피 자야 될 겁니다. 여기서 가면은 폐광에서 자나? 댐에서 자야겠지?